안녕하세요. 암사랑코칭 홍헌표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암투병할 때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했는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웃음도 있고 식이요법도 있고 운동, 명상 여러 것들이 있었는데요. 오늘 그 중에 족욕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암환우들이 보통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 중에 하나가 체온이 낮다는 겁니다. 근데 암환우들은 특히 체온이 낮습니다. 우리 건강한 사람들의 보통 평균, 심부 체온의 평균이 가장 적정 체온이 36.5도라고 합니다. 근데 암환우들 측정을 해보면 35도 이하인 경우가 많습니다. 체온이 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우리 몸의 기본 대사 활동 자체가 체온이 적정 체온이 돼야 대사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리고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집니다. 이 두 가지가 잘 되어야 면역체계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체온이 떨어진 상태에서 혈액순환이 안 이루어지고 몸의 대사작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면역체계가 무너지고 그걸로 인해서 질병에 자주 노출이 되고 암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의 한 연구에 의하면 체온이 적정 체온보다 1도가 낮으면 면역력이 30% 이상 떨어진다고 하고요. 또 어떤 연구는 체온이 우리가 적정 체온이 36.5도인데 39.5도, 40도까지 심부 체온이 올라가면 암세포가 생기지 않는 여건이 마련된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 체온이 평상시에 39도, 40도 올라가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 왜냐하면 보통 그 경우는 열이 아주 고열이라서 열을 떨어뜨리려고 하죠. 그래서 36.5도 선에서 체온을 유지를 하고 그 상태로 면역 체계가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체온을 따뜻하게 심부 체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나요? 가장 기본적인 게 운동입니다. 그죠? 운동을 통해서 우리 체온을 유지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체온을 높이는 음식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여러분 생강차를 마신다. 아주 좋죠. 꿀차를 마신다. 그러면 생강차를 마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 몸이 따뜻해진다는 걸 느낄 겁니다. 그렇게 또는 몸을 높이는, 체온을 높이는 음식을 좀 드신다든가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근데 오늘은 그 중에 가장 빠르면서도 쉬우면서도 효과가 오래가는 그런 어떤 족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또 빠뜨렸네요. 여러분, 우리 암환우들이 많이 하시는 것 중에 쑥뜸이 있습니다. 그죠? 쑥뜸도 특정 부위에 깊숙하게 그 쑥 기운을 집어넣어서 체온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죠. 근데 이제 그 쑥뜸은 집에서 하기가 어려우니까 쑥뜸을 뜨러 가야 됩니다. 근데 족욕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따가 제가 이 말씀 드린 다음에 이제 영상으로 직접 안내를 해 드릴 텐데, 이 족욕이 왜 좋냐 하면요, 제가 경험을 해봤더니 저는 일석사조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 전까지는 족욕에 대해서 전혀 몰랐어요. 근데 암투병 중에 족욕을 시작을 했는데 이 족욕을 하고 나서 거의 족욕 매니아가 됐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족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반신욕은 해보신 분이 계세요? 그죠? 욕탕에 따뜻한 물에 몸을 반 담그고 있는 경우, 뭐 그거와 같은 원리라고 하시면 되는데, 족욕은 발목까지 뜨거운 물에 담그는 겁니다. 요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첫 번째 혈액순환이 이제 아주 원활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발목이 한 40도에서 43도에 발목을 담그게 되면 발목을 담그고 있는 부위와 나머지 신체 부위에 온도 차이가 이미 생기죠. 그죠? 접촉면에 온도 차이에서 혈액이 이 몸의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좀 더 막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그걸로 인해서 이루어지는데, 혈액순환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발끝부터 머리까지 혈액이 그동안에 정체되어 있었다면 지금은 막 돌게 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여러분, 운동할 때 또는 반신욕할 때 또는 몸이 따뜻해질 때 땀이 나잖아요. 그죠? 당장 땀이 납니다. 근데 제 경험상으로 보면 족욕을 할 때 흘리는 땀은 다른 땀하고 좀 달라서 몸에서 끈적끈적한 어떤 느낌이 그냥 물이 아니고 좀 끈적끈적한 느낌의 물들이 납니다. 머리에서도 생기고 몸에서도 생기는데, 이게 몸속에 있는 노폐물이나 독소가 수분과 함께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에 독소를 배출해 주는 거니까 그게 두 번째 효과죠. 그 다음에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니까 당연히 체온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몸이 아주 냉한 분들은 족욕을 해도 보통 일주일, 이주일 해도 땀이 안 나거나 체온이 높아지는 걸 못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경우는 워낙 몸이 차가워서 족욕의 효과가 아직 덜 반영되는 건데, 일주일, 열흘이 반복되면 그때부터는 서서히 체온도 올라가고 땀도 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혈액순환이 이루어지면서 땀이 나기 시작하니까 우리 몸은 운동을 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납니다. 다시 말하면 몸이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 기분 좋은 피로감입니다. 기분 좋은 피로감으로 인해서 족욕을 마치고 나면 아주 숙면을 취할 찬스가 아주 많아집니다. 그래서 저의 경우는 족욕을 하고 나서 할 때조차도 졸리기도 하고요. 끝나고 나서 아주 편안하게 잠자리에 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족욕이 이렇게 효과가 좋은데, 암 환우뿐만 아니라 일반 건강한 분들도 족욕을 하면 좋은데요. 저의 경우는 거의 첫 수술 후 1년 정도는 거의 매일 했습니다.
그 뒤에는 아주 좀 오늘 좀 무리가 된다, 좀 힘들다 하면 이틀이나 사흘에 한 번꼴로 족욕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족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만큼 즉각적이고 효과 있는 어떤 족욕 방법은 없습니다. 저기 몸을 체온을 높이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꾸준히 하시면 면역력을 높이고 내 몸이 암을 이기는 몸으로 바꾸는데 되게 좋고요. 잔병 치료를 안 하시게 됩니다. 제가 이제부터 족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족욕하는 방법을 실제 사례를 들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족욕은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사실 그냥 뜨거운 물을 어떤 통에 붓고 발을 담그고 하는 그런 방법으로 해도 됩니다. 그런데 보통 족욕을 한 20분에서 30분 정도를 해야 되고, 물의 온도를 40도에서 43도 정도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뜨거운 물을 부어서 하면 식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족욕기가 이렇게 전기로 물을 일정한 온도로 유지하고 시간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족욕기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품은 여러분들이 아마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족욕기에 일정 눈금까지 물을 채워 넣으면 이제 이 전기 장치에 의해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온도가 40도에서 43도를 맞추시면 그 온도가 계속 유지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족욕은 지금 온도를 43도로 유지해 놓은 상태에서 지금 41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족욕기에 여러분 어떤 경우는 발에 좀 더 좋은 효과를 놓기 위해서 아로마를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려도 되고요. 식초를 한 방울 떨어뜨려도 됩니다. 또는 둘 다 필요 없이 그냥 물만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43도가 되면 이제 시간이 측정이 되고 준비는 끝입니다. 이렇게 발을 담그고 TV를 보시거나 책을 보시거나 신문을 보시거나 뭐든지 하셔도 됩니다. 이 족욕을 할 때의 복장은 아주 얇은 겉옷 위에는 그렇게 입으시고 밑에는 바지나 아니면 추리닝 같은 걸 입으셔도 됩니다. 근데 옷차림을 비교적 땀이 잘 발산할 수 있도록 편하게 입으시는 게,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하시기 좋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족욕기를 이용하시는 게 제일 간편하고요. 족욕기 구입하는 게 부담이 된다 그러면 일반 통에다가 뜨거운 물을 부었다가 또 식으면 버리고 또 다시 붓고 이런 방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요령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